코인왕자입니다. 자, 오늘의 이슈를 보겠습니다. 어, 씨피아이 예상치가 상회됐어요. 기준치보다 좀 높게 나왔고, 아, 하지만 시장에는 별로 타격이 없었습니다. 어제 미국 시장하고 코인 시장을 제가 이거 발표 끝나고 나서 좀 체크를 해보니까 장중에 약간 출렁임은 있었지만 크게 빠지진 않았어요. 어, 타격이라고 해봐야 비트 보면 어제 여기 밑꼬리 있죠. 아래꼬리 좀 만들어줬던 자리인데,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밖에 안 됐거든요. 아니 일 점 이 퍼센트. 이 퍼센트까지도 안 빠졌어요. 일 점 이 빠졌고, 미증시도 살짝 이제 잘 올라가다가 갑자기 밀리긴 했는데 결과적으로 좀 돌아서면서 올라가주는 그런 모습이 좀 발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씨피아이 때문에 정말 뭐 걱정을 많이 하신 분들은 좀 해소가 많이 됐을 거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고, 자, 두 번째, 장중에 하락은 됐는데 별 타격이 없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보는 게 이제 세 번째 이건데, 이제 연준의 그 금리 인상인데, 사실 올해 삼월 말까지 마무리를 좀 짓겠다 얘기를 했어요. 그죠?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갈수록 이제 어제 씨피아이 발표도 마찬가지고, 어, 인플레이션 장기화 가능성을 좀 고려할 때 최소 금리 인상을 앞으로 한 번에서 두 번은 더 하지 않겠냐. 네, 그렇게 좀 비춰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설령 금리 인상을 한두 차례 더 한다고 해도 뭐 별 타격은 없을 겁니다. 경제적으로는 타격이 있어요. 반드시 타격이 있습니다. 왜? 그러면 이제 은행 또 금리 올라가고 내가 대출받은 것도 금리 올라가니까 타격을 받죠. 당연히. 하지만 시장에서는 충분히 타격을 다 줬기 때문에 흡수력이 상당히 좀 빨라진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제 차트로 다시 넘어와서 보게 되면은 어제 이제 어 저는 이제 좀 가격으로 봤던 게 이천팔백짜리인데 이천팔백을 지켜주면은 정말 좋고, 혹시라도 여기가 깨져서 이천육백을 가도 완전한 기회로 돌아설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했어요. 근데 다행히 장중에는 뭐 이천칠백구십만 원, 어, 이천팔백이 살짝 깨졌다가 위로 올라오긴 했는데, 뭐 어쨌든 뭐 결과가 이렇게 나와서 잘 끝이 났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거래. 자, 거래가 다시 증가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좀 중요하게 좀 받아들일 필요가 있는데, 만약에 이제 오늘은 뭐 어쨌든 씨피아이 때문에 이렇게 뭐, 뭐 전반적인 어쨌든 시장 때문에 반등을 줬다고 치면, 야중에 혹시라도 얘가 여기서 이렇게 꼬꾸라지거나 밀릴 구간이 혹시라도 온다고 했을 때 뭔가 추가적으로 또 발표가 돼서 아니면 악재하고 맞물려서 이렇게 밀-, 밀려온다면 굉장히 좋은 기회로 좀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너무 어렵게 접근하기보다는 지금 시장의 위치를 굉장히 이제 긍정적인 좀 방향으로 좀 봐야 되는 그런 위치다. 그래서 어 이제 많이 좀 체크를 해봤어요. 저도 개인적으로 봤는데 뭐 최근에 투자 시장에 들어오신 분들은 못 느껴, 못 느끼시겠지만 어 시장에 오래 계신 분들은 지금 이게 이제 몇 년에 한 번 오는, 예, 몇 년 만에 오는 기회장이에요. 기회장. 굉장히 중요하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뭐 그냥 뭐 물론 이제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뭐 정리를 해야 될 건 필요해요. 있어야 되겠죠. 하지만 어 이번 시장 같은 경우에는 그냥 끌고만 간다 그래도 얼마가 아니고 얼마까지 가냐 이런 개념이 아니고 무조건 백 퍼센트를 다 먹으려고 하면 안 돼요. 머리 끝까지 다 먹으려고 하면 안 되고 본인의 영역에서 아, 나는 시장이 아무리 강해져도 십 퍼센트면 돼. 아니면은 아니 좋아진다고 하니까 몇 년 만에 또 온다고 하니까 나는 한 이십 퍼센트면 돼. 요런 어떤 규칙을 가지고 시장을 접근하는 게 어, 정말 현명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아이러니한 부분이 생겼어요. 아니, 제가 어젯밤에 보니까 비트코인이 이제 발표 끝나고 나서 올라가는데 얘 오늘 어, 몇 프로에 끝났어요? 일 점 칠에 끝났거든요. 플러스 일 점 칠 퍼센트. 그죠? 이더리움은 이 퍼센트가 넘어갔어요. 보면은 종가가 이 점 구, 삼 퍼센트에 끝났네요. 잘 끝났네요. 그죠? 자, 그런데 이상한 게 포착이 된 게 어제 그러면 이더하고 비트 다 가면서 이제 올라가니까, 대장들이 올라가니까 아, 이제 나머지 뭐 코인들이 한번 슈팅이 다시 나올까 이렇게 좀 기대도 했는데 안 갑니다. 안 가요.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고 많이 올라가 주는 게 뭐 사, 오 퍼센트 정도, 장중에 뭐 어거는 한 십 퍼센트 찍어준 것 같아요. 근데 그거 그 정도 빼고는 뭐 특별하게 애들이 세게 가질 못해요. 비트하고 이더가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자, 그런데 지금 위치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또 요런 얘기 할 수 있어요. 아, 또 내 것만 안 가더라. 시장이 이렇게 대장은 가는데 또 내 것만 안 가. 이런 얘기를 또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대장이 먼저 돌아줘야지 여러분들께 가요. 항상 얘기하지만 절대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지금 이때도 보게 되면은 일월 사일 날 비트코인이 어떻게 됐어요? 먼저 머리를 들어줬죠. 이러면서 출발했던 게 뭐였어요? 알트코인들하고 같이 가기 시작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때부터 해서 이렇게 쭈르륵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이 나왔어요. 지금 이제 좀 조정을 받고 있다가 아, 다시 이제 재반등 나오는 위치로 좀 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갑작스럽게 또 튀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과연 팔고 가야 되냐, 그냥 들고 있어야 되냐, 이거는 순전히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성격 또는 내 취향, 어, 그 다음에 내 투자 어떤 스타일에 딱 몫이라고 난 보여져요. 그래서 사실 뭐 답이 없습니다. 뭐 이거다 저거다 답은 없어요. 그래서 어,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현재 이제 이런 포지션으로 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 후발로 alt들이나 다른 메이저나 준메이저들이 올라갈 거로 좀 기대를 하자. 어, 지금 수급 몰린 거 보면은요, 어제 어거가 다시 재반등을 줬거든요. 자, 어거도 이제 제가 앞전에 뜨기 전에 다 말씀드렸던 게 이렇게 많이 갔다 온 거는 정리를 해야 된다 그랬어요. 팔고 나서 많이 눌렸으니까 다시 사면 된다. 왜? 이 간격이 두 배 차이 난다 그랬죠. 근데 시장 아직 안 죽었다 그랬죠. 자, 그러니까 눌리면 다시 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개념으로 비트코인도 같이 봐야 된다는 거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 얘도 시장이 그냥 뭐 좋다 안 좋다 이런 어, 얘기보다는 현재 위치에서 얘가 눌리면은 그냥 찬스가 되는 거예요. 찬스. 완전 기회 또는 찬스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주되게 활용을 해야 돼요. 왜냐면은 어, 지금 얘로 보면은 여기 있죠. 어, 사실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에 요 자리 여기에서 붕괴가 발생됐거든요. 최초 붕괴가 발생됐어요. 그러니까 상승 흐름이 완전히 끊겼고 데드 크로스 반, 어, 지점으로 이제 반영이 됐었는데 이게 다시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죠. 그래서 여기 이 차 붕괴가 발생됩니다. 여기에 자, 이러면서 모든 시장들이 다 깨지기 시작했는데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무슨 자리로 봐야 된다? 회복 자리. 회복 자리. 그러면 이제 사실 이제 재개했다 봐야 돼요. 그동안에는 이제 막 데드 크로스로 또는 하락 구조로 이렇게 내려갔다고 한다면 지금은 회복 기간. 그러면서 다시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한 어, 그런 시기, 그 다음에 이게 다시 재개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작년 중순부터 해서 많은 거래량이 코인 시장에 집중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 지금 이제 뭐 여러분들께서 뭐 현금화 하신 분들이나 뭐 매수하신 분들 마찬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빠진다고 한다면 전략을 한번 어떻게 세워볼까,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서 그냥 이천구백인데 이천육백 온대. 어, 삼백 빠지면은 어떡하지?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내려간다라는 게 아니고 저는 올라가는 쪽으로 보는데 혹시라도 뭐가 터져서 삼백만 원치가 마이너스가 된다면, 비트가 이천육백이 온다면 어떤 방향을 가지고 전략을 취할 거냐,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위치에서는 그냥 단순하게 어떻게 접근한다 이런 구조보다는 어, 다시 한번 저항선, 즉 여기가 이제 하단부였죠. 얘는 이제 여기가 박스로 보면 여기가 박스라고 좀 볼 수 있어요. 근데 박스 구간에서 중간값이 어디냐면은 여기거든요. 여기. 아, 아니네요. 여기네. 그죠? 이천 팔백구십 되나요? 그냥, 그냥 거진 뭐 한 이천구백 되네요. 그래서 여기를 어, 다시 넘어가 주면은 상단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여기 삼천까지. 어, 그러니까 지금 구간을 그냥 너무 무리하게 또는 해석을 한다든지 그럴 필요는 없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요렇게 뭐 몇 년 만에 한번 온다 이런 얘기는 어, 모든 시장을 다 조사를 하셔야 돼요. 코인 시장뿐만이 아니고 어, 전반적인 투자 시장을 조사를 했을 때 돈이 몰렸고 그 다음에 시기 전환 시점이 잡혔는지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거기에 코인이 해당이 됩니다. 어, 우리나라 국내 거래소뿐만이 아니고 해외 거래소도 마찬가지고 비트코인 선물 쪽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이 지금 맞춰지면서 우상향 패턴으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기회를 줄지 안 줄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여기서부터 이제 스타트가 됐는데 이렇게 올라갔다가 살짝 여기 눌리면 thank you고, 지금처럼 안 눌리고 여기서 조정받다가 여기서 이렇게 다시 가버리면은 이제 이 차 출발이 돼버리겠죠. 그러면은 아마 다음 가격으로 보는 게 한 삼천사백에서 삼천오백만 원까지는 그냥 가뿐하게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어, 너무 무리한 구조도 아니고 적절한 위치에서 어, 비트코인 시장이 올해 부각이 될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여기에 포커스를 두고 공략 준비를 하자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제 씨피아이 지수가 이제 발표하기 전에 그동안에 씨피아이가 터졌을 때 시장이 어떻게 갔냐 요것도 한번 분석을 했었는데 어, 그 발표했던 날에는 좋았어요. 그러면은 오늘도 마찬가지 아니냐, 어제 발표한 거 당일이니까 좋지 않았냐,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자, 뭐 뭘로 해석을 해도 괜찮습니다. 단 중요한 건 뭐다? 뭐가 발표하고 뭐가 터지든 간에 지금 시장은 저항을 돌파하면서 중기, 장기 이평까지 돌파되면서 상승 구조로 가는 초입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라는 말씀을 최종적으로 좀 짧게 요약을 해드렸습니다. 자, 전반적인 내용들 다 참고를 하시고요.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